정근우의 야구 이슈다.
네, 우리가 이제 1라운드 지명될 선수에 대해서 좀 심도 있는 <laughs> 이야기를 나눠봤는데요. 그런데 이 외에도 우리가 좀 관심 있게 봐야 될 부분들이 굉장히 많이 있습니다. 일단 2025 KBO 드래프트에서 주목할 만한 내야수에 대해서 한번 이야기를 나눠볼게요. 이번 드래프트 대상자 가운데 최고의 거포로 평가받고 있는 내야수가 차승준 선수입니다. 봉황대기 대회에서 이제 4경기에 타율이 4할이었고요. 그리고 이전 전국대회에서는 좀 다소 부진했지만 전국대회에서 기록한 홈런도 청년기 때 나왔던 한 개에 불과했습니다. 이 선수의 수비가 지금 현재 어느 정도일까요?
이 선수는 3루수고요. 또 거포의 재질이 있기 때문에 3루 수비 자체는 뭐 충분히 뭐 가다듬으면 프로에서 통할 정도라는 평가는 받고 있고요.
네.
전국대회에서 올 시즌 조금 좀 부진했던 모습은 스윙이 커졌어요. 그러니까 내가 한 번 더 보여줄 거야 라는 마음이 더 강하다 보니까 스윙이 좀 커지고 이 또 큰 것만 노리다 보니까 조금 부진했던 경향이 있는데 이 선수의 뭐 재능은 확실히 보장받는 재능이죠.
이제
고3병이라 그러죠.
그렇죠.
네. <laughs>
<laughs> 네, 2023년도 이만수 홈런왕을 또 받았던 선수예요.
차승준 선수도 굉장히 스윙도 파워도 있고 3루에서 또 공 빼는 동작도 제2 동작도 굉장히 좋습니다.
네.
어떻게 보면 상위 픽 받으려고 이제 좀 더 홈런을 좀 치려고 욕심이 많이 들어갔던 스윙이 많이 나오긴 했었는데, 하지만 전체적으로 스윙 메커니즘이 굉장히 좋습니다.
그렇죠.
방송 전에 정프로는 마산 용마고의 전태현 선수를 굉장히 관심 있게 보시더라고요.
전태현 선수도 수비보다는 타격의 재능이 있고 특히나 이제 맞추는 재능이 있는 선수잖아요.
네. 네, 네.
그래서 이 선수가 실질적으로 내야에서 어느 포지션이냐는 유격수는 조금 어렵지 않나. <laughs> 물론 좋은 선수예요.
아, 네.
네.
예, 그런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저도 이 전태현 선수를 보면서 유격수가 좀 보기에는 조금 이제 어깨가 좀 약하다는 느낌을 좀 받았고, 타격에서의 굉장히 재능이 굉장히 좋고 송구한 자체도 굉장히 좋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루수로 돌렸을 때 과연 퍼포먼스가 얼마큼 나올지 굉장히 궁금합니다.
네.
다른 선수들이나 감독님이나 코치 뭐 다른 분들한테 물어보고 후배들한테도 물어봤어요. 전태현 선수의 이 야구적인 단점이 뭐냐. 야구만 한대요. 그러니까 계속 안 되니까 본인이 생각했던 게 안 나오니까 조금 더 연습, 조금 더 연습, 또 야구.
네.
야구에서 조금 벗어났어야 되는데 불안하니까 그렇게 할 수 없었던 거예요. 근데 우리가 전체 내야수들에 대한 요 얘기는 한번 좀 해봐야 됩니다. 박준순 선수를 제외하고 이제 좋은 선수들이 많아요. 대구 사원고 여동욱 선수나 경기고 어준서 선수, 뭐 심지원 선수 마찬가지고 경기상고 추세현 선수, 그리고 또 휘문고 염승원 선수도 이렇게 있는데 이게 팀마다 보는 시선이 많이 달라요.
또 경 선수. 네.
왜냐하면 타격들은 다 좋다. 근데 흔히 말하는 발 빠르기, 순발력이 좀 떨어지는 거 아니냐라고 평가하는 팀이 있는 반면에 저 정도 타격 재능들을 갖고 있으면 충분히 내야수로 괜찮다라고 보는 관점도 있단 말이에요.
네.
특히나 뭐 제일 최근에 각광을 받았던 추세현 선수, 경기상고 추세현 선수 같은 경우에는 내야수보다는 투수 쪽이 더 낫지 않느냐는 의견도 있거든요.
네. 이도류죠.
예, 그래서 투수로는 이제 150km가 넘는 공을 던져요.
네.
근데 그쵸.
<laughs> 투수인데.
근데 단점은 뭐냐 하면 이건 추세현 선수만의 단점은 아닙니다.
음.
야수에서 투수를 옮기는 선수들의 단점은 공의 회전수, RPM이라고 하는 게 좀 낮습니다.
아.
보통 이 KBO 리그 평균이 한 2200에서 2300 정도 되거든요.
네.
이 회전수가 빠른 공이. 근데 추세현 선수가 지금 아마 1900 정도 나오지 않을까 싶거든요.
음.
근데 이건 추세현 선수만 그런 게 아니고 야수에서 투수를 포지션을 변경한 선수는 다 그래요.
네.
그러기 때문에 똑같은 150이라도 많이 커트되고 많이 맞는 겁니다. 추세현 선수를 투수로 쓰려면 조금 시간이 걸릴 것 같다. 염승환 선수 얘기는 정말 해드리고 싶은 게 타자가 타격을 할 때 약간 이 체중 이동을 뒤로 갔다가 앞으로 가잖아요. 그러면서 쳐야 파괴력이 넘친다고 생각하는데 스포츠 과학에서는 아니거든요. 제자리에 있다가 바로 이제 스윙을 하는 게 훨씬 운동 에너지를 함축시켜서 폭발적으로 만들어낼 수 있다라고 스포츠 과학에서는 얘기하고 있어요.
음.
근데 염승환 선수가 그렇게 칩니다. 상체가 돌잖아요. 그랬을 때 염승환 선수의 최대 장점은 머리와 이 시선이 전혀 흔들리지 않아요.
와. 이 선수가 사실 홈런은 없지만 타율이 5할 대거든요. 그러니까 되게 컨택 능력이 엄청 뛰어난 선수다.
그렇죠.
그리고 아까 말했던 추세현 선수 같은 경우에는 최고의 배트 스피드를 자랑하는 선수라고 저도 그렇게 알고 있거든요.
그렇죠.
이번에는 이변 또는 깜짝 상위 지명을 받을 수 있는 선수들 이야기를 좀 나눠보겠습니다. 일단 충암고 내야수 이선우 선수도 이야기가 좀 많이 나오네요.
이 선수가 아마 올해 드래프트에 굉장히 핵이 될 가능성이 있어요.
아, 그래요?
왜냐하면 이 선수를 짚는 순간 그다음부터 다른 팀들이 타임을 부를 가능성이 되게 높아져요.
아, 진짜요?
이선우 선수는 되게 아까운 선수라는 거죠. 왜? 이 선수가 충암고 1학년 때부터 5툴 플레이어였거든요.
음.
그때부터 시작해서 거의 올 시즌 대통령배 이전까지 거의 2년에 가까운 슬럼프였어요. 타격 슬럼프. 이 선수의 최대 장점은 워크에식이 너무 뛰어나다.
아, 네.
타격이 안 되는 건 상관없고 수비는 수비 나름대로 정말 열심히 잘하는 선수입니다.
음.
이 선수가 만약에 3라운드가 넘어가면 못 뽑을 거예요. 3라운드에는 키움 히어로즈가 3장을 갖고 있습니다.
맞아요.
그래서 만약에 깜짝 픽이 나온다면 이선우 선수가 될 가능성이 매우 높다.
네. 네.
물론 아닐 수도 있습니다.
수비를 잘해요. 근데 타격 재능도 좋습니다. 자세도 좋고 대회에 나가서 결과가 안 좋았을 뿐이지 충분히 가능성이 있다라고 보여주는 선수의 한 명인데 저도 이선우 선수가 여기서 나오네요.
이선우 선수가. 음. 어. 그리고 충암고 투수 이제 박건우 선수도 올 시즌 초반에 이제 다소 부침을 겪으면서 어려운 시기를 보냈는데요.
청년기 대통령배를 거치면서 좀 이렇게 업그레이드가 됐어요.
지금 청소년 대표로도 선발이 됐죠.
네네.
박건우 선수는 지난해 좀 많이 던졌어요. 그러면서 올 시즌 거의 안 던졌거든요. 전체적으로는 140 초반이에요. 빠른 공을 던지던 투수가 빠른 공이 사라졌음에도 불구하고, 그리고 저 선수를 왜 대표팀에 뽑았을까?
네.
타자를 상대하는 요령이 되게 뛰어난 선수예요.
아.
빠른 공은 회복될 수 있다라고 판단할 가능성이 매우 높다.
네.
그러니까 5라운드 전후에서 나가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많이들 하시더라고요.
네네.
그러면 비슷한 유형이라고 저는 보여지는데 갑자기 생각났어요.
네.
경남고등학교의 박시원 선수.
원. 네. 일단 박시원 선수 자체는 같은 팀의 김태균 선수랑 경쟁하는 관계지만 박시원 선수는 김태균 선수가 못한 몫을 해줬단 말이에요.
네.
박시원 선수는 팀의 에이스입니다. 이닝을 먹어줘야 돼요. 그러니까 천천히 오래 던질 수밖에 없는 겁니다.
네. 저는 이제 경남고등학교랑 시즌 1에서 게임을 했잖아요. 그때 박시원 선수가 올라왔어요.
네네.
근데 이 선수가 성장하는 모습을 계속 보는데 굉장히 재밌는 거예요. 그래서 갑작스럽게 제가 좀 박시원 선수를 여쭤봤습니다. 네.
네. 그리고 이제 장충고의 포수죠. 조창연 선수와 또 강릉고 내야수인 이용현 선수를 언급하셨어요.
저 두 선수를 제가 말씀드린 이유는 순수하게 타격 원툴로만 보면 저 두 선수는 되게 뛰어난 선수들이에요.
네.
다만 포지션은 프로 가서 애매하다. 포수는 가뜩이나 오래 걸리잖아요. 이 선수가 타격 재능을 좀 오래 묵혀두고 수비에 그렇게 오랜 시간 쓰는 건 좀 아쉽다. 강릉고의 이용현 선수도 타격은 진짜 뛰어나요. 저 선수가 3루거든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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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근데 수비는 조금 포지션이 애매해요. KT 위즈의 포수죠. 조대현 선수
네네.
네네.
그리고 안현민 선수, 이 두 선수가 다 포수로 지명이 됐어요. 근데 이 두 선수 모두 이 송구에 좀 결함이 있었습니다. 근데 조대현 선수는 프로에서 송구를 고쳤어요.
맞습니다. 네.
그리고 안현민 선수는 외야로 포지션을 변경하면서 타격 재능을 살릴 수가 있게 됐어요.
네.
지금 말씀드린 두 선수는 타격 재능은 솔직히 누가 봐도 인정하실 겁니다. 그러니까 그 팀의 사정에 맞춰서 하위라도 뽑는다면 가능성 면에서는 저는 한 번쯤 긁어볼 만한 선수들이라고 생각하는 거죠.
네. 네, 다음은 대학 선수들 중에서 과연 이번 드래프트에 몇 명이나 지명이 될까, 또 어느 라운드에 지명이 될 수 있을까, 이 부분도 우리가 관전 포인트예요.
지난 시즌 드래프트에서는 대학 선수들이 약진을 이뤘죠. 근데 올 시즌에는 조금 상황이 좀 다르다고 합니다.
네, 작년에는 이제 29명이 지명이 됐어요.
그렇죠. 30명 가까이 됐는데 올 시즌에는 되게 보수적으로 보시는 분들은 15명.
네네. 오.
오.
그리고 조금 그래도 어느 정도 뽑히지 않겠냐라고 하시는 분도 20명 간신히 넘거나 조금 모자라지 않을까라고 생각하시거든요.
그만큼 그럼 좀 전력이 많이 떨어지나다고 평가를 받나 봐요.
매년 좀 달라지긴 하니까요.
네, 유효상 편집장이 또 지금 거론한 선수들 이야기를 좀 먼저 나눠보겠습니다.
네, 홍익대 엄상현 선수 그리고 <laughs> 동의과학대 홍재문 선수입니다.
두 선수 모두 야수에서 투수로 이제 변신한 케이스란 말이에요. 빠른 공이 150을 넘어요.
네.
근데 중요한 건 대학에 갔잖아요.
네.
그러면 어느 정도 투수의 근육이 생길 만한 상황이다. 물론 프로 가서 더 해야 됩니다. 그러니까 저 선수들도 한 번쯤은 긁어볼 만한 선수라는 거예요. 최건희 선수 강릉 영동대, 그리고 경남대 정동준 선수, 동강대 투수죠.
네. 네.
김유현 선수, 동국대 장민호 선수, 동원과기대 홍준영 선수, 그리고 동의과학대 양재훈 선수. 정현수 선수와 비교했을 때는 정현수 선수가 되게 상위였잖아요.
그러니까
네.
네.
송원대의 정현수 지금 롯데의 투수.
롯데에 가 있는.
네.
그래서 지금 대학 선수들이 5라운드 이내에 지명되는 거는 쉽지는 않습니다.
진짜요?
네, 쉽지는 않습니다.
진짜요.
네, 올해만 그런 겁니다. <laughs>
네. 그 사이버 한국의대 홍대인 선수는요?
이 선수가 내야수인데 굉장히 좋은 타격감을 갖고 있어요.
이게 내야수, 네.
맞추는 능력이 되게 뛰어난 선수고요. 그러니까 분명히 저런 선수들은 1.5군부터 시작을 할 수 있는 선수라는 거죠.
최강 몬스터즈에서도 이번에 드래프트에 나오는 5명의 선수가 있어요. 문교원, 유태웅, 이용헌, 고대한, 윤상혁 선수거든요. 정프로는 이 중에서 한 2명 정도는 지명을 받을 수 있을 것 같다라고 예상을 했습니다. 그중에 이제 유력한 후보로 꼽히는 선수가 인하대의 문교원 선수거든요. 네, 유효성 편집장 좀 현장에서는 어떻게 평가를 받는 것 같습니까?
일단 문교원 선수는 지명권에 확실히 있고요.
네.
제가 듣기에는 최대 장점은 역시 타격이고요. 저 선수를 내야 포지션으로 생각하지는 않는 것 같아요.
네.
외야로 가더라도 저 선수의 타격 재능은 살릴만 하다라고 판단이 되고 있는 선수죠.
인하대학교에서도 지금 외야로 뛰고 있으면서 포지션을 바꾸면서 홈런이 3개가 나왔잖아요.
외야수로 뛰고 있죠.
대통령배 때.
그쵸.
말도 빠르고 또 외야 나가서 이렇게 송구 던지는 거 보잖아요. 너무 어깨가 좋아요. 선수의 타격은 제가 최강야구에서 제일 처음에 봤을 때 또 뭐야 할 정도로 정말 좋습니다. 예.
네. 그러면 유효상 편집장은 이번 몬스터즈 선수들 중에서 몇 명 정도가 지명이 될 거라 생각하세요?
제가 생각할 땐 두 명인데 문교원 선수랑 윤상혁 선수이지 않을까 싶습니다.
네. 네.
윤상혁 선수도 좋은 선수라는 평가, 다만 지명권에 있는 거예요. 안 될 수도 있다는 얘기입니다.
저는 ABS가 1년 더 빨리 도입됐다 그러면 고대한 선수가 지난 시즌에 지명이 되지 않았을까라고 생각도 한번 해봅니다.
줄 수도 있.
왜냐면 이 선수가 지난해에도 대학리그에서 타격 2등을 했었고 타격만큼은 굉장히 뛰어난 선수거든요. 그렇다고 포수 블로킹이나 송구 능력이 안 좋은 건 아니에요.
그쵸.
이용호 선수 같은 경우에도 슬라이더와의 제구력이 굉장히 좋습니다.
맞아요.
예, 그리고 일단 스태미나가 되게 좋아요. 그렇기 때문에 아깝다, 계속 아깝다는 생각이 드는데 지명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다. 예.
그리고 이번에 또 이런 댓글도 많이 있어요. 아니 왜 단국대 임상우 선수는 왜 드래프트 안 나오냐 막 이렇게 얘기했는데 얼리가 안 되잖아요.
그쵸. 그래서 임상우 선수는 지금 3학년이기 때문에, 근데 이 얘기는 해드리고 싶어요.
네.
올 시즌 대학 최고의 선수가 누구냐라고 하면 모두 다 임상우 선수라고 얘기했어요.
<laughs> 네, 네.
저희도 이 선수 활약하는 거 보면서 아니 이 선수가 왜 고등학교 때 안 뽑혔지? 라는 생각을 했어요. 근데 대학에서 그만큼 성장을 한 거죠, 정말.
그렇죠. 네. 그리고 당국대 감독님도 아마 대학 선수들 중에서 제일 먼저 이름이 불리지 않겠냐라고 이야기를 하셨거든요.
맞습니다.
네. 이제 저희가 이제 전체적으로 한번 훑어봤어요.
네.
유효석 편집장 그래도 좀 이런 얘기는 꼭 하고 싶다 하는 부분이 있다면 어떤 게 될까요?
제일 중요한 건 이 선수들이 법적으로 보호받아야 할 청소년이라는 점을 우리가 좀 이해를 해야 될 것 같아요. 그러니까 너무 냉정한 판단을 많이들 하세요. 한 시즌을 보내야 되는데 그 선수에 대해서 그렇게 악담을 해버리면 그 부모님이나 그 선수는 어떤 마음이겠어요? 물론 그걸 이겨내야 된다라고 얘기를 하지만 이 선수도 아직 프로 아니거든요.
네.
학생 야구 선수지 야구 선수는 아직 아니거든요.
네.
학생이라는 점을 우리가 좀 더 관심 있게 좀 지켜봐 주셨으면 좋겠다라는 얘기를 꼭 드리고 싶어요.
너무 좋은 말씀이시네요. 하여튼 오늘 또 감사합니다.
정근우의 야구이슈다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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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정근우의 야구이슈다.